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요즘 시장은 정말 신음소리가 가득하고요. 뭐 어떻게 좀 과장하면은 선혈이 낭자한 그런 시장인데, 어떻게 이럴 때 시바이누는 계속 연이어서 거의 뭐 일주일도 안 돼서 며칠 전 지수형 이티에프에 정식 list up이 돼서 에스이씨에 신청이 들어갔다는 첫 번째 희소식에 이어서 두 번째 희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드디어 그레이스케일이라고 하는 자산운용사에서 우리 시바이누를 현물 이티에프의 상장 대상에 정식으로 포함시켰습니다. 뭐 후보로 얘기하고 그럴 수 있다가 아니라 정식으로 포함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난 며칠 전에 있었던 T. Rowe Price, 예, 그 회사가 에스이씨에 신청한 지수형 이티에프에 우리 시바이누가 정식 list up된 데 이어서 두 번째, 예, 또다시 spot 이티에프라고 하는 그레이스케일의 지수형 이티에프 펀드에 정식 삽입이 list up이 됐다라고 하는 너무나도 좋은 소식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마이크부터 켰어요. 그래서, 어, 어쨌든 여러분들 같이 너무나도 기뻐할 일이고요. 물론 이것이, 어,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 이 엄청난 피냄새가 나는 이 엄청난 조정장에서 시바이누 혼자 힘으로 이 시장을 꿰뚫어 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만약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의 이 조정장을 지나서 곧 암호화폐 불장이 왔을 때 지난번에 이티에프 list up 된 거, 이번에도 그레이스케일에 이 list up 된 것이 불소시계가 돼서 엄청난 폭등을 일으킬 수 있는 에너제틱한 그런 소스다, 아, 이슈다라고 하는 부분, 당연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저도 아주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소개해 드립니다. 차트를 제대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거시경제 상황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사실은 이 모든 거를 무시하더라도 재단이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은 이 암호화폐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모두 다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과장을 하면 오히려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제대로 버는 사람들은 물론 차트도 보고 거시경제도 보고 하지만 가장 일차적으로 핵심적으로 보는 게 그 암호화폐를 발행한, 제작하고 있는, 공급하고 있는 재단의 정책과 재단의 상황들을 보거든요. 재단의 어떤 정책들만 봐도 우리들은 어, 이 암호화폐 투자를 통해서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그중에서 우리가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것들은 락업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리고 락업의 해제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재단이 얼마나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지를 깨닫고, 그 다음에 특히 만약에 우리가 암호화폐를 투자함에 있어서 재단에 무엇을 봐야 되는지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아, 짤막하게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단 락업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이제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보-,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어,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어, 이거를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로 의미합니다.
어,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락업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어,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락업 해제 직전의 모습입니다. 락업 해제 후에는 대부분 급락이 오거든요. 그렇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의 급등이 연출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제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죠. 실제로 아, 리플이죠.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의 락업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기 위한 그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 있었고 이게 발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볼 때 사실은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 때문이에요. 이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 어떤 보상 개념의 수익을 줘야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초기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이 차, 삼 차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초기에 부풀리기, 뻥튀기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락업 해제 전에 락업 일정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대두되는 겁니다. 이 락업 해제 후에는 급등 후에 급락 패턴이 옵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전에 매수를 해야 되고 락업 해제 후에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래야지 이제 엄청난 수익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제가 특정 경로를 통해서 이 재단 측의 어떤 락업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제가 좀, 어, 모자이크 한 거 좀 양해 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서에는 이제 재단 측의 락업 일정부터 물량, 목표가까지 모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일정에 맞춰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면 엄청난 고수익을, 대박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육 구육이칠 삼이공오, 공일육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두 글자만 어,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 모자이크 없는 아까 보셨던 그 문서 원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어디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시그널이 담겨 있는 문서를 어, 직접 핸드폰으로 피디에프 형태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료고요. 자, 이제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하나 전달해 드릴게요. 밈코인에 대해서 관심 있는, 직접 투자, 투자도 해서 많은 수익을 보고 있는 아서 헤이스나 무라드가 또한 마찬가지로 밈코인과 관련돼서 이 윈터뮤트랑 연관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지금 보십시오. 윈터미트, 예, 아서 헤이스죠? 보세요. 동일한 지갑이에요. 무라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특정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옮긴 게 보이잖아요. 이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건데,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 천육백만 달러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한화로 계산하면 약 이백삼십칠억 정도 되는 거금이 이동을 한 거죠. 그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그것도 아서에이스와 무라드와 윈터뮤트가 연계돼 있다라고 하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보십시오. 여기 이제 뿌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다섯 개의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이 중에서 이제 두 개는 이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뭐 거의 육십만 프로, 그 다음에 이천삼백 프로 정도가 이미 상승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세 개는 사실은 세팅 중인 거죠. 여전히 매집 단계에 있는 거고, 아마도 이 두 코인처럼 이제 아마 급등을 할 걸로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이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요 세 개, 요 세 개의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러분들도 큰 부담 없거든요. 밈코인이라 너무 저렴하다고요. 이 코인들 조금이라도 모아두면 좋겠는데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아요. 보통 보면 몇만 원, 몇십만 원입니다. 왜? 그래도 몇백 배, 몇천 배, 드문 경우는 몇만 배까지도 뜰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만 원만 넣어도 삼억이 되는 거예요. 삼억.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그런 분야의, 그런 섹터의 코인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조금씩 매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한번 몇만 원 혹은 몇십만 원의 돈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오히려 거의 뭐 확률이 없는 로또를 사느니 그 로또 살 돈으로 이런 거를 조금씩 그때그때 기회가 생길 때마다 밈코인에 투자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저희 트레이드 센터에서 직접 밝혀낸 정보를 함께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이 코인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고 알고 싶으신 분들, 뭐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list up이라도 받아봐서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링크, 링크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해당 코인의 이 list up된 해당 코인 세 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두 개는 이미 폭등을 해서 저희들의 경험에 의하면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아래 거는 아직도 세팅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같이 지금 그들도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같이 매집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세 개 코인 저희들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여기에 뭐 단 몇만 원이라도 몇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한번 매집을 할까 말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조사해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